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턴테이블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투랩 턴테이블형 스피커입니다. 턴테이블형 블루투스 스피커로 저렴한 가격과 귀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엘피 재생은 안됩니다. 사 위는 인사이디 LP턴테이블 스피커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제품으로 캠핑용으로 좋고 무드등 기능 지원하며 가격 대비 음질 괜찮은 편입니다. 삼 위는 소니 블루투스 턴테이블입니다. 입문용으로 좋은 턴테이블로 조작하기 쉽고 작동법 간단하며 유무선 겸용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위는 마그낫 쿼츠 턴테이블입니다. 완성도 높아서 전문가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속도 상당히 정확하고 음질 우수한 편입니다. 일 위는 삼성 제이비엘 사운드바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사운드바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가격 대비 음질 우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